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.
그 세상.
어린이날이 벌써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
아, 근데 아직 한 달은 남은 것 같은데요. 4월인데.
아, 근데 요번 어린이날이 어린이날 100주년이거든요.
어? 오.
뜻깊은 이 100주년에 샌드박스에서 아주 기가 막힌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
이름하여 샌박 운동회.
샌드박스의 크리에이터들이 모여서 진행하는 운동회 컨셉의 오프라인 행사입니다.
와, 재밌겠다.
옛날에 운동회 때 뭘 좀 좋아했어요?
저는 그 개인적으로 이어달리기 좋아했습니다.
아, 계주.
계주 다 같이 이렇게 딱 하는 거잖아.
요번 샌박 운동회 이어달리기도 있습니다.
오!
노랭이는 좀 뭘 좋아했나요?
아니, 저는 그 운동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<laughs> 그래도 대신에 운동회 때 먹는 건 좋아했습니다.
아, 저도 약간 요쪽 케이스인데,
아,
네.
예.
아, 요번에도 예, 샌박 운동회 아주 재미난 이벤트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오.
근데 그 중에 역시 최고는 뭐
어? 아, 이거 바로 공개하나요?
파뿌리가 드디어 여러분들과 직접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.
아, 파뿌리 팬 사인회.
와!
와,
19년도 크리에이터 위크 이후로 팬사인회는 처음인데요?
3년이란 시간 동안 파뿌리가 또 100만도 또 찍고,
말로 다 못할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죠. <clears throat>
이렇게 또 기다린 시간이 긴 만큼 요번 샌박 운동회 좀 굉장히 뜻깊은데, 요번 샌박 운동회는 이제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4월 29일부터 5월 12일까지 팝업 스토어 형태로 또 진행이 되고요. 팬사인회 일정은 5월 5일 목요일, 5월 7일 토요일, 5월 8일 일요일 이렇게 3일입니다.
그중 파뿌리의 팬사인회는 5월 5일 어린이날 당일이고요. 인원은 100명입니다. 그 100명 어떻게 뽑는 거죠?
아, 이게 샌박 운동회 또 이 운동회 컨셉인 만큼 그냥 선발하지 않습니다. 퀴즈를 풀어서 맞힌 정답자에 한해서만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운동회 때 퀴즈를 했었나요?
<laughs> 퀴즈 바로 나갑니다. 어린이날 100주년을 맞이하여 샌드박스 네트워크에서 준비한 어린이날 프로젝트의 이름으로 파뿌리 및 샌드박스 소속 크리에이터들도 참여하는 이 오프라인 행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 링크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정답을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참가 신청이 됩니다.
틀리면 탈락입니다.
아, 이게 좀 한번 힌트를 좀 준다면.
힌트. <clears throat> 시옷, 비읍, 이응, 디귿, 히읗. 너무 많이 줬나?
아, 시읒, 비읍. 와, 다 줬다. 진짜.
근데 진짜 좀 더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정답을 더 많이 맞히셔가지고 좀 함께 다 같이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 힌트 드렸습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마지막 팬사인회로부터 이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오히려 지금 더 파뿌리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뿌독이들 덕분에 파뿌리가 또 이런 영광스러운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쪼록 이 행사를 통해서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우리 팬들에게 좀 즐거움과 행복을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5월 5일 어린이날 만나는 걸로 하고 그때까지 안녕!
안녕.
안녕.
건강하세요.